안녕하세요, 드림난원이에요. 오늘은 사장님 피셜 귀한 아이들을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먼저 맨 왼쪽에 계시는 이 친구. 이 친구는 온시 파밀리오라고 불리는 아이들인데, 온시라는 말답게 이 아이들은 온시과라고 하더라고요. 처음엔 저도 잘 몰랐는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온시 특유의 벌브라던가 그런 게 잘 눈에 띄죠. 현재는 수태로 다 감싸놔가지고 잘은 안 보이는데 이 친구들은 저도 꽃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사진으로만 꽃을 봤거든요. 그런데 꽃이 좀 특이하게 생겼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빨간 공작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공작이 입 벌리고 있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가 느낀 감상이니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애들은 보춘석곡이에요. 이 친구는 저 작년에 한번 봐봤어요. 소매가게에서. 마침 꽃이 피어나고 있네요. 사장님, 보춘석곡만의 특징 같은 거 있을까요?
네, 이거는 봄에 핀다고 해서 보춘석곡이래요. 이것도 이제 그렇게 재배하는 사람이 없어 가지고 어, 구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이런 꽃들이 좀 많이 있죠. 품종에 따라서 이제 좀 있는데 보춘석곡은 그렇게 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피어나신 거 보면 특징이 좀 틀리죠? 안에 그린색도 있고요. 향이 굉장히 이거는 좋습니다. 이건 원종에 가까운 거죠. 원종이라고 봐도 되는 거죠. 시중에 그렇게 별로 없습니다. 이런. 자, 꽃색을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꽃색이 굉장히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살아있으니까요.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생동감이 넘친다고요. 자세히 보여주시면 그 향이 흔하게 향도 좋은 예요. 이거는 바이칼라를 어렵게 구했어요. 바이칼라가 없어 가지고 어렵게 구했는데,
저번에 와세리하고 같이 보여드렸던 아이죠?
예, 이제 아무리 찾아도 작년 고온에 다 고사했나 없습니다. 이거 몇 개 이거하고 이 세 가지를 한번 올려 보겠어요. 그리고 저 파밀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꽃이 굉장히 길게 나와서 꽃이 지면 다시 피고 지면 다시 피고 그래요. 그래서 꽃대를 절대 이거는 잘리시면 안 돼요.
그 꽃대에서 내년에도 또 나오고 그 다음에도 또 나오고 그래요. 이렇게 꽃은 한 이십 일 정도 가는데 그 밑에 다시 또 올라오고 꽃은 한 오 개월 정도 볼 수 있어요, 일 년에. 그 다음에 졌다가 겨울에 졌다가 다시 봄에 올라와요. 유월 달 정도에 올라오는데 그때부터 십일월 달까지 볼 수 있어요. 꽃 수명은 한 이십 일 정도 가는데 그게 떨어지자마자 그 밑에서 또 피고 그 밑에서 또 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오 개월 동안은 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꽃대 절대 잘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보춘석곡 주의사항 좀 알려주실래요?
아, 이거는, 어, 일반, 음, 석곡하고 그 비슷한데요. 그 비슷한데 이거는 좀 물을 말리시면 안 돼요. 좀 충분히 여름에 물을 좀 주셔야 그, 다, 그 다음에 꽃을 충분히 많이 필 수 있습니다. 꽃이 너무 이쁘죠?
와세리 같은 거는 주의사항 없나요?
와세리가 아니라 바이칼라입니다.
자꾸 헷갈리네요.
예. 바이칼라는 꽃이 크고 향도 좋고 색상도 굉장히 잎이, 어, 빨간 혀기 때문에 얼굴도 크고 향도 있고 굉장히 좋은 품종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의사항 같은 거요?
주의사항 그렇게 뭐 일반적으로 기르시면 큰 부담 없이 그냥 잘 크고 있어요. 다만 여름에 고온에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가격을 내가 말씀드릴게요. 이 파밀리오는 이, 이 한정된 이제 화분수가 별로 없습니다. 이거는 삼만 원에 드리고요. 이 보춘석곡은 음, 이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칼라는 만 오천 원에 드리겠어요. 그리고 오후 한 두 시에서 세 시쯤에 어, 거리, 이번에는 거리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생방송으로 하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림난원이었어요. 다음 생방송에서 한번 같이 이야기해봐요. 좋은 하루 되세요.